안녕하십니까. 류재복의 심층취재 유재복입니다. 오늘은 흔적이라는 책을 메이플이 썼다고 하고 또 제보가 들어와서 이에 대해 알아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흔적에 대해서 파헤쳐보려고 하는데 또 2차 가해라고 할까봐 너무나 많은 고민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정목사 재판에서 메이플이 유일하게 성폭행 증거라고 제출한 녹취 파일이 대만, 한국, 미국 세 나라의 사감정 기관에서도 조작이라고 밝혀졌는데 이창원 감독까지 또 저에게 먼저 연락하여 넷플릭스 방송에 나온 녹취 파일 역시 조작 편집이라고 저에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와 같은 이유뿐만 아니라 저는 기자로서 재판에 직접 참여하여 취재도 하였기 때문에 정목사 사건은 거짓 녹취 파일을 중심으로 만들어낸 조직 범죄구나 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창원 감독이 말한 대로 녹취 파일의 거짓말에 대해서, 그리고 이 조작된 녹취 파일을 제출한 메이플 및 거짓 고소자들의 주동자인 김도영 교수와 나는 신이다 방송 제작자인 조성현 PD에 대해 취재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김도영 교수가 과거 1999년부터 25년이 넘는 지금까지 어떻게 거짓 언론의 판을 키워 정 목사의 경찰 조사부터 재판에 이르기까지 개입해 왔는지 깊숙이 취재하여 밝혀냈습니다. 오늘부터는 김도영 교수에 이어 거짓 녹취 파일의 핵심 인물이자 넷플릭스 1, 2의 주인공이며 최근 흔적이라는 책까지 발간한 메이플에 대해 깊이 취재한 내용들을 메이플 시리즈로 밝혀내고자 합니다. 메이플에 대해서 할 이야기들이 참 많지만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내용이 무엇일까 생각해 봤을 때 저는 메이플이 법정에서 실제 인정했던 내용인 일기장이 가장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일기장은 보통 개인의 사적인 행동, 주관적 감정 등을 기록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부분이 사생활 비밀과 관련되어 있어서 언론과 기사에 내는 것은 적당하지 않으나 메이플의 경우에는 자신이 쓴 책에서도 일기장을 언급하고 있고 법정에서는 메이플이 증인으로서 한 진술을 탄핵하는 자료로도 쓰였던 만큼 정 목사의 재판 사건을 분석하고 사건의 실체적 진실을 밝히는 데는 이보다 신빙성 있는 자료도 없을 것입니다. 당시 저는 정 목사의 재판을 직접 참관하며 메이플의 일기장에 대해서도 살펴보았는데 그때 판사가 메이플에게 일기장 내용에 대해 인정하냐고 물었을 때 메이플은 네, 인정한다고 실제 진술했습니다.
그래서 메이플 본인이 법정에서 했던 이야기를 중심으로 이창원 감독이 메이플 방송에 대해 저에게 했던 이야기들, 그리고 또 흔적 책도 참고하여 메이플이 거짓 실체와 범죄 심리들을 제가 잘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오늘은 왜 메이플이 이같이 거짓 녹취 파일을 만들어 정 목사를 고소까지 하며 조직적인 범죄에 가담하고 그 주인공까지 되었을까? 그 동기에 대해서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메이플의 일기장을 보면 이성과의 사랑을 갈구하는 모습을 많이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메이플이 사랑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는지가 궁금했는데, 이우진 기자, 메이플에 대한 제보를 받았다고요?
메이플은 10대 때 가정의 변화 등 심리적으로 불안정적인 생활을 하였고 인생의 의미에 대해 의문을 품고 사랑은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스스로 질문을 하던 중 기독교 복음 선교회를 만나면서 오랫동안 찾던 답을 듣게 되었고 교회에 갔을 때 그녀는 사랑받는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메이플은 기독교 복음 선교회에서 신앙생활을 배우며 평생 하나님만 믿고 섬기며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제가 제보받은 내용과 메이플이 책에서도 지금과 똑같이 언급할 정도이면 메이플은 사랑에 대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 많이 고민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메이플이 기독교 복음 선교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은 갈등을 겪고 결국 신앙을 저버리게 된 계기가 바로 이 부분 때문이었습니다. 제메스 교리에서는 천주교의 수녀와 같이 결혼을 하지 않고 독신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수녀와 같은 신앙인이기에 이성을 사귀는 것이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메이플은 누군가의 강요가 아니라 본인 스스로 이 신앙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이플은 본인의 기독교 복음 선교의 교리의 신념과 다르게 이성과 동성에 대해 정신적, 신체적 교감을 나누는 사랑을 갈구했습니다. 이로 인해 메이플의 내면에서는 이성과 동성에 대한 사랑과 기독교 복음 선교 안에서 신앙적 사랑이 끊임없이 충돌했지만 본인의 다짐에 따라 신앙생활로 극복하려는 모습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내용이 일기장에도 자세히 표현되어 있습니다. 보시죠.
세상 사랑은 애인과 애인 둘밖에 없는데 섭리는 절대 그렇지 않잖아요. 이런 문제 걸릴 때마다 진짜 마음이 안 좋아지고 이성을 찾게 돼요. 제가 생각했던 사랑과 너무나 다릅니다. 섭리에서는 이성도 못 만나게 하잖아요. 이성끼리 사랑, 그리고 애인 사이의 사랑. 저는 섭리에서 진짜 못 느끼고 있어요. 지금도 계속 남자를 보고 맨날 낭만을 환상하며 예뻐지는데 힘쓰는데 성령님 제 이러한 질병을 고쳐주시고 특히 이성 유혹, 저에게는 제일 큰 넘어야 될 산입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결국 메이플은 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기독교 복음 선교에 소속되어 있어도 수많은 이성과 동성을 사귀어 왔습니다.
신입생 때 교회 남자들 그리고 동성 친구인 KT, 2013년에도 KT, 학교 이성, 교회 남자들, 또 다시 홍콩 돌아가서 KT, 그 이후로 아예 포기하려고 남자들 만났고 타락까지 했고 그리고 지금은 병원에 있는 의사들. 세보면 수백 명이 되겠네요. 처음에는 자기 잘못이라고, 나중에는 섭리, 선생님, 성삼이의 잘못이라고 생각하고 불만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일기장 내용과 같이 수많은 이성과 동성을 사귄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주목할 것은 타락이라는 말인데요. JMS의 교리에 의하면 타락이란 일반 교인들에게는 혼전 순결하지 않음을 의미하고 또 카톨릭의 신부와 수녀처럼 평생 독신으로 살기로 한 사람이 이 교리를 어기고 이성행위까지 한 것을 의미합니다. 앞서 말한 대로 메이플은 수녀처럼 독신으로 살기로 했던 사람인데 일기장에서 타락까지 했고라는 것은 이성행위까지 한 것으로 보입니다. 메이플은 이렇게 이성행위까지 하면서도 본인이 그동안 정의 내린 사랑에 충족되지 않아서 공허함을 느꼈고 지인에게나 자신의 책에서도 언급했듯이 자포자기하면서 자해까지 했습니다.
내 팔과 다리에 생긴 상처들을 발견하고 나의 정신적, 감정적 상태가 극단적인 상황에 이르렀다고 판단했고
그런데 이와 같은 이성행위를 정 목사에게까지도 상상하면서 오래 왔다고 하는데 이유진 기자 말씀해 주시죠.
이성과 동성과의 사랑과 이성행위도 추구했던 메이플은 이와 같은 사랑을 정목사에게도 바랬던 것으로 보입니다. 정목사가 부재했던 때 메이플은 정목사와 스킨십이나 남녀 관계하는 상상을 종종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정목사를 실제로 만났을 때 정목사가 본인이 상상했던 행동을 전혀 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매일 매시간 껴안고 입 맞추고 얘기하며 사는 게 전혀 아니라서 선생님 나오시고 나서 그 전에 상상했던 거 하나도 안 이뤄지고 또 세상 애인처럼 대하는 것이 아니니까 자꾸 싫어하는 것만 시키고 뽀뽀나 껴안지도 못하고 늘 붙어서 사는 것 같지 않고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해도 저만 상상하는 것 같고 연애를 포기하기가 제일 힘들어요. 저와 관계나 뽀뽀나 하고 싶으세요?
정 목사는 메이플의 일기장에 자세히 나와 있는 대로 단 한 번도 메이플이 원하는 접촉이나 이성 사랑을 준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메이플은 정 목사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자 자신이 독신으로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는 신앙생활을 부정했고 정 목사에게 분노를 느끼면서 자신이 그동안 선교회에서 신앙생활했던 것을 후회하며 이에 대한 피해 배상을 받고자 결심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내용은 메이플이 기독교 복음 선교의 교리와 자신이 원하는 사랑의 갈등을 겪어왔는지, 그리고 자신의 갈등을 정 목사에게까지 투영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간단히 요약하자면 메이플은 자신이 스스로 선택한 신앙의 길과 이성과 동성사랑에서 끊임없이 갈등을 겪었고, 이 갈등 속에서도 수많은 이성과 동성을 만나기도 하고 이성 행위로 자신의 마음을 충족시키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자신의 욕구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또 한편으로는 신앙생활에 대한 자신의 선택을 자책하면서 자해까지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복합적인 마음이 해결되지 않자 종국에는 정 목사에 대한 원망과 불만으로 피해 배상까지 받으려는 결심까지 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내용에 이어 다음 시간에는 정 목사에게 피해 배상까지 결심한 메이플이 왜, 어떻게 녹취 조작까지 결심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려 합니다. 자, 여러분도 끝까지 관심 갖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